내가 지켜줄게 온다 내가 지켜줄게. 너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잖아. 아아 아, 아! 제프 제프 제프, 네가 가야 나 무서워. 아이 빠다라. 씨. 아이고 난리났네 난리났다. 났네. 괴짜하지 어? 마. 자 나만 따라와. 된다. 이런 체장 뭐가 잘못된 느낌인 걸? 스트레스받아 그냥 몇 번째 죽냐고 도대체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도저히 안 돼서 저를 지켜줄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자, 여러분이 진짜 좋아하시는 친구 누구냐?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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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 6 8이 아하하하 반갑습니다 그어울리 시청자 여러분 저는 6 8이에요 SCP를 대표하는 6 8이하하하아 걱정하지마 내가 널 지켜줄게 어 아, 정신없다 정신없어 자, 이제 여러분 6, 8 같이 아두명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레츠고, 가자! 어, 가자! 자, 조심해. 나만 따라와. 자, 일단은 저걸 먹지 마. 어, 저걸 먹으면 귀진이 나와. 알아, 알아. 알아. 어? 아 알아. 그 조심하라고! 안다고. 너보다 훨씬 많이 있거든, 내가. 가자. 레츠고! 내가 지켜줄게! 온다! 내가 지켜줄게! 어, 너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잖아. 네, 봤지. 내가 너죽켜준 거. 야, 얼굴 더무서게 생겼어. 저리 가. 무섭게 생겨가지고 진짜. 자, 4번 방 갑시다. 파밍할까? 아! 아이고 잘한. 안 어? 아직 난이 났네. 난이 났어. <laughs> 아, 내가 이제 나아낼 줘야지. 아휴, 짐이 다 짐. 뭐, 짐을 데려와가지고 내가 진짜. 아, 왜 기분 나빠지는 거야, 이거. 빨리 숨어. 내가 너 도와줄게! <laughs> 제발 조용한 게도와준는것 같다. 내가, 내가 레버 찾아줄게. 자, 기다려. 그래, 그런 것좀 해줘야라. 레버, 음. 어딨다 레버, 여기 있잖아. 레버, 여기 있잖아. 어? 아, <laughs> 아 이런거 보고 등잔밑이 깊다 라고 하는거지? 등잔밑이 어둡다! 아 그렇군 내가 지켜줄게 뭘 토이치 지킨다는거지? 자 이제 구분방 들어간다 어? <laughs> 자! 이, 바나나 조심해! 바나나 조심해 수박 어? 수박 온다! 아 시끄러워 진짜 수박! 자 일단은 고개 숙여 어 고마워 고마워 야너 이거 먹어 라이터 먹어 어 라이터! 여기있어 이기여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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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 어? 번호를 못봤는데? 자 진짜 니가 도와줄 때가 왔다 일단은 어! 내가 죽으면 안되니까 니가 들어가 봐얘 너무한거 아니냐? 지켜준다며 어 알았어 어! 뭔소리야 야 무슨소리야 아니 쟤는 지켜준다며 지가 먼저 가면 어떡해? 다시 하자 아 어서 와! 나 보고 싶었구나! 야 코봉아 우리 이번에는 잘할수 있겠지? 도와준다며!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뭘 해볼게 내가 SCP를 대표해서 자꾸 뭘 대표로 해 대표로 하기는 <laughs> 문 열어줄게 <laughs> 자 이번엔 진짜 깨야 돼 알았어 야! 조심해 수호! 아초반부터 날려. 뭐야? 어 뭐야? 우왜 죽었어? 그러니까 소리가 지금 요 이러던데? 아니야 아 이랬어 오 이랬다고 아니야 아 이랬어. 이랬어 어쨌든 죽었잖아 그렇지? 야, 이렇게 해서 서로 아저씨 죽었으니까 쌤쌤이야. 쌤쌤 무슨 쌤쌤이? 할렐루야 조심해 고개 숙여 어 고마워 아 든든하다 <laughs> 난욕파이니까올라 숨어. 어딜가! 제리오지오오아마오지마살려주아아아아아아아 제리. 오지마. 아, 아! 아! 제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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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가야 나 무서워! 제프. 아이! 빠아라 아이구 난리났네! 난리났다! 나갈 야! 최신성인아 <laughs> 아씨못 해먹겠다 나 갈래 야 그냥 가면 어떡해? 나 구해준다며 짜증나 나 그냥 갈래 <laughs> 아나 치사하게 <laughs> 혼자 가면 어떡해 아이, 그럼 어떻게 아 이거 뭐야 <웃음> <웃음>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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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 나왔어 나왔어 <laughs> 아더 정신없는 애가 왔네 큰일 났다 이 상황은 이거 어떡하지? 오나왔다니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혼내줄게 오면 걱정 하지 마. 자 나만 따라와 간다. 이런 천장 뭐가 잘못된 느낌인걸? 빨리 들어와! 빨리 들어와! 아 어, 저기 너너 혼자 갈래? 안 들어와? 안고 싶어? 오. 뭔가 큰일 날것 같은 이 불길한 기분. 자 내려 내려. 고파리가 그렇게 못했다면서 소문 쫙 났어. SCP 애들 중에 서창 챙피하게 진짜. 어 너도 못 지켜주고 진짜. 뭐니 개는 챙피하겠어. 자, 봐봐, 봐봐, 밥문 열어줄게. 봐봐. 짠. 어, 어. 그래, 화이팅. 어 화이팅. 커버기도 화이팅. 어. 더 시끄럽다. 그렇지. 밖에 빗 소리가 시끄럽지. 어 숨어. 뭐야? 어 무서워. 어 어떻게? 어 어떻게? 왜 난리야? 어 너무 무서워. 어나 시켜줘. 어나 연약한 그 여자야. 어 어떻게 어떻게 꼬셔버리다 그냥. 무서워 너... 무서워. 그냥 또 아작하고 가면 안 될까? 얘는 숨이야 돼. 막 그런 얘기는. 어. 어. 거 뭐야? 어 거미 뭐야? 어. 크디군더 시끄럽다. 자 고개 숙이고 따라와. 오, 쟤 뭐야? 눈왜 이렇게 많아 쟤? 쟤눈 화장 진짜 잘됐다. 어디 점이 사는 거야? 부탁인데 좀 조용히 좀 따라올 수 없겠니? 못나 오다 온다! 어떻게? 그냥 <laughs> 숨어. 어나 살았다. 어 그래 고생했어. 여기 돈 되게 많다. 어나 부자 될거 같아. 저기 게임에 집중해 줄래? 어나 너무 집중하고 있거든. 지금 완전 집중하고 있거든. 어 oh, 뭐야? 어 숙녀한테 <laughs> <속이한테 웃음> 바나 어머, 어머. <laughs> 잠깐만 기준 맞고 있어봐 왜? 아 기준 맞고 있어봐 어야 바나나 축구잡이야너이 <laughs> no. 껍질 지져어서 나를 너 <laughs> <laughs> 가자 너 한성질 하는구나 이거 먹어 비타민 먹어 어우 피부 건강에 좋은 비타민 내가 그래서 널 좋아하잖아 코봉아자 이제 17번 힘좀 내보자. 어 알았어 빨리 와거수을터없어시발 봐. 어. 오다 미안해. 아, 아! 저기 나어 가야 될것 같아 왜어똥 말이야 안녕 야야 아. 야! 어. <laughs> 하, <laughs> 진짜. 자, 여러분. 아, 일단은, 제가 이 하드보드를 해봤는데요. 아, 일단은, 어, SCP 애들도, 어, 도움도 안 됐고, 육파리도, 어, 짜증나고, 소키버스는똥쓸어같고요 아, 그래서, 음, 다음에 시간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답니다. 사실 저도 똥말했거든요 네. 여러분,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누가 만들었니? 몰라.